안녕하세요. 산업기술정책센터 정책기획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권준민 연구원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팜레스트라고 하는 건데요. 이게 손목을 위에 얹어서 타이핑을 하면은 손목이 좀 편해집니다. 그 힘을 분산을 시켜주기 때문에. 그래서 이거 지금 한 오 년 정도 쓰고 있는데 너무 만족스러워서 계속 잘 쓰고 있습니다. 아, <laughs> 가끔 열받으면 뭐 쓸 생각. <laughs> 원래 그 용도예요. 버티컬 마우스라고 해서 손목 터널 증후군이 사무직 직장인들이 많이 걸리는데 인체공학적으로 만들어져 있다고 해서 저도 이거 쓰고 나서 손목 통증이 없어져가지고 계속 쓰고 있습니다. 아, 그런 건 없는데 좀 건조함을 많이 느껴서 뭐 미스트나 뭐 핸드크림 이런 것도 보유해서 조금 근무하는데 지장이 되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 아, 제 꿀템은 아, 비밀이긴 한데 목 마사지기. 이렇게 목을 조져주면 굉장히 시원하고 잠도 깨고 되게 좋습니다. 산업기술 혁신인재 육성방안 수립 연구라는 책자인데요. KIAT에서 매년 한 십 년 정도 뒤에 산업기술 혁신 인재 수요가 얼마나 될지 이런 것도 조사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산업부의 십삼 대 신산업이라든지 국내외 주요 산업들의 십 년 후 수요가 어느 정도 되는지 미리 예측해서 그에 대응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연구를 작년에 했었고요. 지금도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제가 하는 일은요, 지금 여기 방금 보셨던 산업기술 혁신인재 육성방안, 그리고 혁신성장 걸림돌이라고 해서 우리나라의 혁신성장의 걸림돌이 될 수 있는 부분 무엇이 있고 해외에서는 어떻게 그를 극복하는 방안이 어떤지 그런 것들을 연구하고 있습니다. 아, 십 대 첨단 기술은 작년에 이제 설정이 되었는데 산업부의 십삼 대 신산업이라든지 국내 주요 동향을 분석하는 이런 그런 업체에서 발표한 신산업들을 모아서 십 대 첨단 기술을 뭐 공학 한림원이라든지 공대 학장협의회를 통해서 작년에 발굴했고요. 이 첨단 기술에 이어서 어, 지속 <laughs> 십 년 뒤에 우리나라 신산업이 어떤 게 있을 것이고 그 인원은 얼마 정도 필요한지 정도 미리 예측을 해서 산학연 모두 심하고 정책적으로도 어떻게 우리가 해야 될지를 미리 파악할 수 있고 나아갈 방향을 제시할 수 있어서 십 년 뒤에 인력 부족이 나지 않도록 미리 대응할 수 있는 차원에서 그런 시사점을 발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가장 전문성을 가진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당연히 본인 역량을 키워야 되고, 한 분야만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멀티태스킹이 중요한 시대니까 또 다른 분야에도 관심을 끊임없이 두고 공부를 하고 역량을 키워나가야 될 것 같다고 교과서적으로 답변해 보겠습니다.
어, 여러 요인들이 있는데요. 인력적인 부분도 있고 인구 감소라든지 고령화, 지역 소멸 같은 문제도 있을 수 있고요. 또 정부에서 큰 노력을 하고 있지만 세계 동향이라든지 다양한 부분에서 걸림돌이 꽤 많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미리 잘 찾아서 어, 발굴하고 해결해야 되는 게 우리의 숙제라고 생각합니다. 아, 사실 한 달밖에 안 돼가지고 매일매일이 다 기억에 남습니다. 하... 카메라 잠깐 꺼주시겠어요? <laughs> 제가 오자마자 너무 환대해 주시고 적응 잘 할 수 있도록 너무 많이 도와주셔서 여기서 지금 자리 이미 잘 잡아가지고 결혼식으로 인해서 자리도 비우고 했는데 잘 이해해 주시고 또 결혼 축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혹시나 제가 부족한 모습이 보이면 꼭 말씀해 주시면 많이 고치고 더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또 힘든 일 있으시면 꼭 말씀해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돕고 팀워크를 이루어 나가겠습니다. 어, 한국산업기술진흥원 유튜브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